네, 날씨가 좋아서, 예, 날씨가 좋아서 다들 단풍놀이 갔나 봅니다. <laughs> 네, 오늘 우리 함께 나누실 말씀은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오늘 이 신명기 말씀, 먼저 우리가 묵상하신 신명기 말씀은 어, 이 유대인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유대인들은 신약을 안 보고 구약만 읽는 사람들이죠. 이 유대인들은 이 신명기 육 장 사 절부터 구 절까지 그 말씀을 어, 이 구약 성경의 요약이다. 그러니까 중심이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말씀이다. 그래서 이 말씀을 항상 들고 다니면서 외우고 암송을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도 이 우리가 지켜야 될 이 모든 율법과 이 선지자의 강령을 통틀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 어떻게 우리가 사랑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어떤 걸까요? 우리 요즘 최근에 연애를 시작한 청년이 있습니다. 예. 연애를 시작한 청년이 있는데 그 청년이 연애를 시작하니까 예, 표정도 달라지고 삶의 활력도 느껴지고 그렇습니다. 우리가 저마다 사랑의 기억들이 있습니다. 이 부모로부터 받은 그런 사랑의 경험도 있고 또 우리 사랑하는 연인들로부터 받은 그런 사랑 또는 좋은 친구들로 받은 그런 사랑, 이런 사랑을 우리는 받은 경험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랑을 받는다는 것은 참 기분 좋은 일이기도 하면서 또 우리의 인생에 절대적으로 필요한 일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사회적인 동물이기 때문에 혼자 살아갈 수 없습니다. 사람이 함께 살아가고 함께 그 살아가는 그 공동체 안의 사랑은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사랑이 어떻게 시작이 될까요? 그 사랑이 어떻게 시작이 되나요? 우리 수령제. 우리 사, 그 마음에 드는 여인이 있어서 우리가 사랑을 시작하려면 어떻게 시작해야 되나요?
제일 먼저 뭘 해야 될까요? 예? 번호 따기. <laughs> 어, 일단 번호를 따야지 연락을 하니까, 네, 번호를 따, 따야 되지, 그죠? 예, 맞아요. 번호를 따는 건데, 이 번호를 따는 게 그냥 가서 뭐라 그러고 번호를 따나요? 아, 당신이 마음에 듭니다. 그죠? 어, 나 당신 좋아합니다. 그래서 내가 연락을 하고 싶습니다. 그죠? 우리 사랑의 시작은 고백으로 시작이 됩니다. 입술의 고백이 없이는 서로, 아, 저 사람이 날 좋아하나? 아, 아닌 것 같은데? 아, 좋아하나 안 하나? 이렇게 하다가 시작도 못하는, 서로 부끄러워하다가 시작도 못하는 그런 사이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처음에 용기를 내서 첫 마디, 당신을 사랑합니다. 나 좋아합니다. 이 한마디로 그 사랑이 시작이 돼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도 우리가 이 입술을 열어서 하나님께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께 사랑을 고백해야 돼요. 기도하면서 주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근데 이제 처음에 좀 어색할 수도 있어요. 입이 잘 안 떨어질 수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찬양을 부르시면 됩니다. 우리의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드리는 그 사랑의 고백을 이어나갈 수가 있습니다. 이 찬양의 가사들을 보면 하나님께 고백하는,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가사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가장 쉽게 사랑을 고백하는 방법은 내 입술로 소리내어서 찬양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께 사랑을 고백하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 연인들하고 사랑을 고백했어요. 그래서 서로 이렇게 어, 마음이 맞아가지고 서로 사랑이 시작이 됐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 뭘 하게 되나요? 상대방에 대해서 알아가기 시작합니다. 궁금하죠? 그대는 어떤 삶을 살았습니까? 무엇을 좋아하나요? 당신은 어떤 사람입니까? 우린 이런 것들을 알아가기 시작합니다. 연인이 사랑을 시작하게 되면 상대방에 관심이 많아져요.
우리가 하나님과 사랑에 빠지면 우리는 하나님에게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은 어떤 계획을 세우고 계신지, 하나님이 내 삶을 통해서 일하고자 하시는 그 계획이 무엇인지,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시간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또 사랑에 빠지게 되면 우리는 더 많은 시간을 가지면서 더 많은 이 대화를 이어나가게 됩니다. 우리 연애할 때 하루 종일 같이 있어요. 하루 종일 같이 있다가 이제 헤어져서 집에 가면서 또 전화합니다. 그래서 전화해가지고 그러면서 또 보고 싶다 그래요. 하루 종일 같이 있었는데 또 할 말이 있고 또 보고 싶고. 근데 나중에 생각해보면 무슨 말을 했는지도 모르겠어. 어, 뭐 이렇게 할 얘기도 없었는데 끊임없이 얘기합니다. 우리도 하나님과 이 사랑에 빠지면 우리가 인간적인 그 이 관계, 인격적인 관계를 유지해 나가고 그거, 그 양을 늘려나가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우리는 기도의 자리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만나고 또 하나님을 묵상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또 이 예배의 자리를 사모해서 예배 자리에 더 나오게 되고 예배 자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더 만나는 것을 사모하는 그런 우리의 삶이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이 기도하는 것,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기도하는 것은 추상적인 것이 아니라 가장 현실적이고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우리가 우리 삶을 살아가면서 정말 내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정말 내 인생이 막힌 것 같은 우리는 그런 상황을 살다 보면 마주하게 됩니다. 도저히 내 힘으로는 헤쳐나갈 수 없는 그 상황 속에서 세상 사람들은 포기하고 절망하고 좌절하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그럴 때 기도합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막힌 담을 허물어 주시고 길을 만들어 주시며 우리의 인생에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그 인생의 그 문제들을 하나님이 함께 동행하여 해결해 주시는 그 은혜를 우리가 이 기도의 자리에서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우리의 자녀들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자녀들, 우리가 걱정하면 아이들이 잘 자랍니까? 우리가 잔소리하면 아이들이 변합니까?
이 아이들 정말 주님이 심어주시는 그 하나님이 심어주시는 그 비전이 아이들에게 없으면 우리가 이 아이들을 제대로 키워낼 수가 없어요. 우리 사랑하는 자녀가 하나님이 주시는 그 비전을 갖기를, 하나님이 보내주시는 그 사람들의 만남의 축복이 있기를 우리 기도하시기 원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와 직접 만나주시고 친밀하게 교제하여 주시면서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가시고 우리의 자녀들의 삶을 지켜주시는 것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 사랑을 하게 되면 우리는 뭘 하게 되나요? 사랑을 하게 되면 우리는 그 사람을 위해서 희생도 감수하게 됩니다. 제가 이 와이프하고 연애할 때 청주에서, 야, 대전에서 청주를 이렇게 왔다 갔다 했어요. 그래서 청, 대전에서 청주를 이제 자주 왔다 갔다 하면서 연애를 하는데 하나도 안 힘들었어요. <laughs> 그러니까 그 만날 생각하고 그 기쁨에 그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전혀 힘들지 않는 아주 기쁨과 즐거움이었습니다. 우리 결혼을 해서 아이를 낳으면 우리 엄마들이 얼마나 고생을 많이 합니까? 처음에 태어나면 잠을 안 자서 통잠을 못 자서 조금 자다 깨고 조금 자다 깨고 그러면서 이 수유를 하고 그렇게 아이들을 길러갑니다. 저는 이제 잠이 많아서 한번 잠들면 푹 잠들어가지고 옆에서 이제 아기가 깨도 깨지 않고 계속 잠이 듭니다. 그런데 우리 와이프는 그냥 살짝만 이렇게 뒤척여도, 어? 조금만 이렇게 뒤척여도 바로 일어나가지고 기저귀 확인하고 토닥여주고 이러면서 다시 재우는 엄마의 그 사랑은 참 위대합니다. 그렇게 엄마가 희생하며 그 시간을 보내는 그 시간을 보내는 동안 힘이 들기도 하겠지만, 그렇지만 그 시간을 이겨낼 수 있는 것은 사랑의 기쁨입니다. 너무나도 사랑스러운 그 아이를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행복하고 또 그 아이가 자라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큰 행복을 느끼기 때문에 그 시간에 우리가 그 헌신하고 희생을 감수할 수도 있는 그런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 때문에 핍박을 받으면 하늘나라에서 큰 상이 있다고 하셨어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고 섬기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그 섬김과 헌신은 단순히 교회에 봉사하는 게 아니에요. 교회에 봉사하는 게 하나님을 섬기는 게 아니에요. 교회를 섬기는 것은, 교회에서 봉사하고 섬기는 것은 하나님께 드려지는 헌신 중에 극히 작은 일부인 거예요. 하나님께 드려야 될 우리의 참된 헌신은 우리의 삶과 우리의 그 일생을 다하여 주님의 나라를 향해 나아가는 것, 우리의 삶을 드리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주님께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헌신, 우리가 예수님을 향하여 나아가는 이 헌신 속에서 자연스럽게 우리는 이웃사랑의 헌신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우리가 이웃을 내가 내 힘으로 사랑하려고 그러면, 내가 미워하는 누군가를 내 힘으로 사랑하려고 그러면 그 사랑이 잘 되지가 않습니다. 사랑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안으로 들어갈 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안으로 들어갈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풍성한 사랑을 더하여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고 내 원수를 사랑하고 또 내가 내 가족들을 사랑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 힘을 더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랑만이 하나님의 사랑만이 우리의 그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 지금까지 내 안에 뭔가 해결되지 않는 그 문제들, 그 모든 것들을 해결해 나가는데 오직 하나님의 사랑만이 그것들을 해결하고 우리의 인생에 지금까지 맛보지 못했던 그 기쁨과 평안을 누리게 하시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만일 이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없이 그냥 내가 사랑하겠다, 내 힘으로 사랑하겠다 라고 하면 그것이 잘 되지 않아요. 우리가 일방적으로 사랑을 한다 그러면서 잘못된 비정상적인 사랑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상대방에게 지나치게 집착을 한다거나 상대방을 내 마음대로 조종하려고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걸 무조건 옳다고 우기면서 그걸로 조종하려고 하거나 속박하거나, 이렇게 우리가 잘못된 비정상적인 사랑을 해 나아가는 것은 우리 인간의 사랑이 온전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채워져야 돼요. 먼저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 채워질 때 우리가 비로소 이 땅에서 온전한 사랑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일생에, 우리의 일상에, 내 마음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가정이 회복되고, 관계가 회복되고, 상처가 회복되고, 우리의 삶이 풍성해지는 그 능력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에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기 원하신다면 먼저 하나님을 사랑하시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온 마음 다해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생명 다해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우리의 목표가 되고 우리의 존재 이유가 된다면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주인 되어 주시고 우리의 인생의 왕이 되어 주셔서 우리의 삶을 통치하여 주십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통치해 주시는 그 삶을 우리가 살아갈 때 비로소 우리가 참 자유함을 누리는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 자유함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그 자유함으로 이 세상에서 매이지 않고 내가 가지고 있는 지금 모든 문제들, 해결하지 못하고 있는 내 마음에 있는 쓴뿌리들 주님의 사랑으로 태워버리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성령님 사랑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오니 주님, 우리의 삶 속에 주의 사랑을 넘치게 부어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아버지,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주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회복되게 하시고 내 안에 있는 모든 마음의 질병과 내 안에 있는 쓴뿌리들, 악한 것들, 주님, 우리가 주님의 사랑에 녹여나가게 우리에게 주님의 사랑을 넘치게 부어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아버지, 우리가 주님의 그 넘치는 사랑을 이 세상에 전하며 이 세상에 내 이웃을 사랑하며 우리가 원수를 사랑하며 이 땅을 살아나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 안에 주의 사랑을 부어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